예, 안녕하십니까. 아, 크리스찬 국제무당 케이트 희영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그 구독자님들 중에 그, 어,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어, 여러 가지 이렇게 여쭤보신 것들 중에 한 가지에 대해서 좀, 어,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죽음에 대한 어떤 시리즈를 지금 영상을 아, 하는데, 이제 알게 모르게 사실 저희 주변에는 좀 이렇게 큰 질환들이나 병들을 많이 앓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 그 어떤 통계청에서 봤을 때도, 어, 세 사람 중에 한 명이 암이 걸리거나 아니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미국 대부분 인구의 육십오 퍼센트가 각각의 어떤 질병들을 지금 다 가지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작게는 고혈압이고, 그다음 뭐 당뇨고 이런 게 있지요. 근데 사실 이제 질병하고 이제 내가 살고 있다고 했을 적에는 이런 고민이 됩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드셔서 질병이 걸렸을 때는 별 큰 뭐 이제 그것 또한 이제 그 마음의 무거움이 있지만 실제로 이제 젊으신 분들이 어, 질병이 걸렸을 때, 그러니까 나이가 사십 대 초반, 아직까지 아이들이 꼬맹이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린 자녀들이 있는 부모님 같은 경우 본인이 질병이 걸렸다든지 아니면 아이가 질병이 걸렸다든지 이제 그럴 경우에는 참 고민이 많아지고 더 그 마음의 무게감이 더 무거워지죠. 저 또한도 이제 그 저희 신랑도 조금 아팠고 그다음에 우리 아이가 또 길게 아팠기 때문에 어 좀 그런 마음에 많이 공감이 갑니다. 음, 그럴 때 이제 저희가 가장 제가 가장 제 개인적인 얘기를 들어 어, 드리자 보면은 드리다 말이 좀 <laughs> 어, 제 개인적인 어, 얘기를 좀 어, 나눠 보면은요. 어, 다른 집하고 비교를 할 때 우리 아이가 굉장히 아팠을 때 간호를 하면 어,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일 한치 앞을 몰랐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한치 앞이 뭐야? 한 시간 뒤도 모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나 지금 괜찮다가 세 시간 뒤, 네 시간 뒤에 바로 헬리콥터 타고 응급실을 간 적이 몇 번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내일 그 다음 한 시간, 그 다음 두 시간도 내가 지금 여기 집에 있을지 아니면 병원에 있을지를 전혀 가늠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왜냐면 미래를 약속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누구하고 뭐 어디서 언제 만나자 이렇게 얘기하는 게 굉장히 조금 부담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그날 내가 어떻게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는데 이 사람하고 약속을 해도 되나? 아니면 이날 뭘 해야, 해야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덕에 우리 큰아이들이 어, 이제 우리 애기 아픈 애기 말고 큰아이들이 어디 어, 학교를 가거나 아니면은 어떤 그, 어, 학교에서 뭐 그 자기 칼리지 돔에서 이제 이사를 나오거나 그러면 가장 마지막 날에 가고, 그다음에 제가 확실히 안전이 됐을 때 이 나라 갈 수 있다 해서 그 마지막 순간에 항상 결정을 했던 그런 시절들이 있었어요. 어, 미리 가늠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걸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래서 이제 어느 동안은 그런 상태를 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다는 어떤 두려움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병간호를 십 년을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느낌이 드니까 다 집에만 있어야 되고 아무것도 이게 두려운 거예요. 내가 이거를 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면 어떡할까. 그러니까 그 두려움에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사는 게 이게 아닌 거예요. 어떻게 이게 매일매일 두려워해서 앞을 전혀 아, 어떤 것도 결정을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러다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한 오 년 정도, 오 년 차 정도 됐을까요? 그때부터는 조금 제가 그 상황에, 우리 모든 식구가 상황에 익숙해졌습니다. 아, 되게 불안하고 내일 앞일을 모르는데, 그래도 그런 패턴대로 살아가는구나. 이게 나의 사- 삶의 방식이구나 라고 깨달은 거예요. 그렇게 불안하지만 그 다음 시간이 있고 그 다음 시간이 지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니까 그 다음 날이 되고 이렇게 그 패턴대로 와서 오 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삶의 패턴이 이어지니까 아, 그렇지. 내일 당장 우리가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우리 아이가 굉장히 아픈데도 우리 앞집 할아버지라든지 뭐 옆집 이웃이라든지 정말 우리 아이보다는 덜 아픈 사람이 이제 어 먼저 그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COVID가 왔습니다. COVID. COVID가 왔을 때 또 저희가 우리처럼 우리 애기처럼 이렇게 아픈 아이는 그 COVID의 그 팬데믹 기간을 잘 넘어갔는데 그 와중에 정말 멀쩡한 아버지들이 COVID 걸려서 많이 돌아가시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어떤 걸 깨달았냐면 아, 내가 너무 이 질병 우리 아이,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질병과 또 우리 가정에 처해진 상황에만 너무 몰두를 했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어차피 인생은 한 치 앞을 모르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어떤 착각에 조금 빠졌냐면 우리만 한 치 앞을 모른다고 생각한 거예요. 사실은 다른 집도 한 치 앞을 몰라. 그러니까는 어차피 결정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생각하는 거에 최선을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거에 기반을 해서 결정을 해 나가서 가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어, 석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석사 공부를 하면서 박사도 하고 뭐 그럴 때였었는데 지금도 박사하고 있지만 어, 그 석사를 할 때도 그랬어요. 내가 이걸 과연 마칠 수 있을까? 어, 아기를 보면서 내가 이걸 과연 마칠 수 있을까? 근데 그냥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니까 그 순간을 하는 순간, 그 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걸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석사가 됐고, 물론 그 과정에서 좀 많이 힘든 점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점도 있었고, 체력적으로도 힘들었고, 또 뭐 산불도 나고 막 그래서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 또 그때마다 도와주시는 그 교수님들이 계셔가지고 잘 넘어갔었고요. 어, 직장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지금 제가 이제 그 통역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을 맨 처음에 시작할 때도 내가 이거를 얼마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과연 많이 할 수 있을까 싶었어요. 실제로. 그랬는데 지금까지도 뭐 여러 가지 좀 어려움 점도 있었지만 또 같이 일하시는 어떤 코워커나 아니면은 어, 같이 일하고 있는 회사 어, 그 관계자분들이 또 제 사정을 좀 잘 이해를 하셔서 이렇게 또 도와주기도 하시고 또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가만 보면은 한치 앞을 몰라요. 근데 이제 어, 내가 처해진 상황 자체가 좀 남들보다도 특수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너무 내 문제에만 어, 몰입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어려움이 있다는 거 한쪽에 놓고 그 다음에 어차피 모든 사람들이 앞일을 모르는다. 그러니까 나도 어, 앞일을 모르지만 다른 사람보다도 좀 내가 조심할 부분은 있는 건 사실이고 그렇지만 내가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 내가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것만 집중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실제 그게 사실 보편적인 거예요. 어, 그런데 그 다음에 지금 당장 어떤 내 삶의 제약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은 그런 거를 잘 어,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죠, 실제로. 어, 다 컨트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지금 비정상적인 거고 어, 하루하루가 내가 어, 정해진 시간이 있다. 내가 언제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 라는 어떤 그 경각심을 갖고 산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정상적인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떻게 <laughs> 계속 건강하고 어떻게 내가 바깥 일을 알아요? 여러분 사실 운전을 해도 나만 잘한다고 교통사고가 안 나요? 어떤 사람이 뭐 어떻게 돌진할지 어떻게 알아요? 요 며칠, 그 몇 주 전에 뭐 돌진하는 사건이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한국에서. 누가 알았겠어요. 길 가다가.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가 종종 일어나고, 그리고 그런 일이 왜 다른 사람한테만 나타나? <laughs> 나한테도 나오, 나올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전반적인 어떤 우리의 이제 삶의 얘기인 거지, 그 하나가 절대 일어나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삶을 보는 시각이 너무 극, 극, 극긍정인 거죠. 극긍정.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으로 살아라, 긍정적으로 살아라를 조금 이상한 방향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긍정이라는 거는 나에 대한 긍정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나는 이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어, 나는 이렇게 쉽게 포기하는 건 아니야. 어, 나는 이렇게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을 어, 배우는, 배우는 기계로, 기회로 만들어서 내가 이, 어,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하고 나에 대한 긍정심이지 세상에 대한 긍정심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어. 세상에 대한 긍정심이라는 거는 뭐냐면, 아, 세상 사람들은 다 좋은 사람이야. 아, 어떤 직업, 예를 들어서 의사를 가지고 있는 직업에 있는 사람들은 다 친절하고 의사면 의사의 본분에 맞게 환자를 먼저 생각하고 돈을 생각하지 않아. 뭐 이런, 이- 이런 뭐 원칙적인 거, 이런 긍정적인 마음이 당연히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판타지에 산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어, 여러분 그렇습니까? 음, 여러분 한번 살아보신 경험에 사람들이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기대만큼 다 그렇게 살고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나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세상은 다 부조리고 세상은 불공평해요. 어, 그 세상은 공평하고 세상은 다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모르겠어요. 왜 그런 근거로 <laughs> 얘기하시는지 난 잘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하시면 복된 인생인 거예요. 그렇게 그거를 많이 못 느껴보셨으면. 근데 제가 경험한 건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 아니, 이게 말이 돼? 이런 생각이 들죠. 예를 들어서 간단히 정치적인 문제 좀 보세요. 도널드 트럼프 같은 미 국회 그 대통령 선거 후보는 지금 tax 문제 때문에 다 그 저기 문제가 됐지만, 어, 저희 우리 소시민 같은 사람은 tax 조금만 안 나도 막 빨간 딱지 붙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돈의 차이를 봐봐. 그, 그 사람이 안 낸 tax하고 우리 소시민 같은 사람이 돈 안 tax하고 비교가 됩니까? 그리고 뭐 이천팔 년에 뭐 여러 가지 얘기 많아요. 이천팔 년에 경제, 어, 그 뭐 공황 왔을 때 서브프라임이 막 완전히 어, 안 좋았었을 때 사실 피해본 사람들은 개미 집단이지 저 위에 그 돈놀이 했던 그 월스트리트에 있었던 사람들은 전혀 피해를 안 봤어요. 보너스 받았어요. 이런 걸 다 알고 이제 현실을 보면은 이게 무슨 세상인가 싶은 생각이 들 때가 많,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세상은 그렇게 긍정하지, 아, 그 긍정적이고 그냥 fairness가 있고 이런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세상은 원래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그냥 저는 연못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뭐 게임을 하거나 뭐 이렇게 그 길을 가도 돌도 있고 범프도 있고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세상 안에서 내가 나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기술을 설, 어, 좀 전략적으로 알, 알자 하는 게 이제 제 그 인간 전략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 안에서는 이 세상을 만든 의도, 이 세상을 만든 어떤 영적인 분명히 그런 의도가 있고 그런 법칙이 있다. 어, 그리고 그 법칙 안에서 우리가 잘 이렇게 어, 그 alignment하고 싱크로를 잘 맞추면, 잘 이 결을 맞춰 가지고 가면은 분명히 좋은 일이 있다. 아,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살, 산다는 건 나 혼자만이 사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모든 걸 다 결정하고 내가 그 처음과 결과값을 다 결정한다는 어떤 이상한 그 뭐 이상하다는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런 생각은 실제로 굉장히 판타지예요. 음. 그, 이- 그런 건 없어요. 내가 생각해서 내가 한 대로 모든 걸 내가 다 결정한다. 이거는 굉장히 어 위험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거기에 빠져 있죠. 어, 사실 그렇지 않지요. 어, 저희는 어디에만 있냐면 사실 순간에만 사는 것 같습니다. 순간에만. 어, 그래서 그 순간이 소중하다는 걸 알고, 그다음에 내 시간과 내 모든 것들이 이렇게 영원하지 않고 뭔가 제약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아는 삶을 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더 복된 삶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물론 어렵죠. 어, 뭔가 인간적으로 두려운 마음도 있고, 인간적으로 좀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 두려운 마음을 조금 줄이시고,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어, 한정된 시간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마인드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내가 오늘 충분히 오늘을 정말 즐겁게 살자. 그래서 오늘에 충실을 하시다 보면 그 오늘이 쌓여서 어떤 패턴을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그 충실하고 행복감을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이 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삼십 일을 난 오늘에만 충실하고 오늘만 행복하게 살려고 했다 해서 그 행복한 삼십 일이 모여지면 한 달이 되고요. 그 행복함의 삼십 일이 긍정의 에너지, 나 안에 좋은 에너지를 계속 만들어내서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뭐 그, 어, 그 양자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여러 가지를 다 포함한 그런 걸로 해서 또 좋은 일도 다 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시간을 살아가는, 그리고 내가 장기적인 계획을 못한다. 내가 어떤 어떤 이런 어려움이 있어서 전혀 장기적인 계획을 내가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시는 게 장기적인 계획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순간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라고 깨달으셨다는 것 자체가 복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 순간을 살아가니까 나를 포기하고 대충 막 사는 것이 아니고 이 순간에 어떻게 하면 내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내가 어 누구하고 이 시간을 가장 보내야 되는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시간에 가장 어, 행복하고 충만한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지에 조금 더 어, 내 삶의 잣대를 그쪽으로 기울이시는 것이 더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감히 어, 제 무당 케이트 희영이 좀 말씀드려 봅니다. 이 그